디모데전서 6장 9절 말씀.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디모데전서 6장 9절의 말씀을 통해 더 많은 것, 더 좋은 것에 대한 갈망, 탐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사순절 기간 동안 바실레아 슐링크가 쓴 예수님과 멀어지게 된 45가지 이유라는 책을 가지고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가만히 살펴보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또한 우리들의 삶에 이미 주어진 것들에 대한 감사보다는 여전히 우리에게 필요하고 또 부족한 것을 간구하는 기도가 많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루를 살면서 느꼈었던 주님에 대한 감사, 그리고 말씀을 읽으며 새롭게 알게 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무엇 무엇 해주세요. 무엇 무엇이 필요합니다. 이러이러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기도가 더 많이 차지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실제로 하나님께 대놓고 원망을 쏟아놓는 것은 아니지만 기도의 내용만을 보면 늘 모자르고 늘 부족함에 대한 불평을 늘어놓는 것 같은 내용들이 기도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기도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좋은 것을 더 많이 먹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양적인 부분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왕에 먹을 거면 좋은 데서 먹고 싶고 더 좋은 음식을 먹고 싶고 더 많이 먹고 싶어 하기도 합니다. 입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좋은 것을 입고 싶고 더 괜찮은 것을 가지고 싶어 합니다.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 책의 내용에 잠을 위해 기도 시간을 희생한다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주님은 새벽 오히려 미명에 그리고 밤이 맞도록 기도하셨는데 우리는 기도의 시간을 희생해서 잠자는 시간을 확보합니다. 하지만 그 일에 대해서 그 어떤 문제의 의식도 느끼지 않고 살아갑니다. 탐욕은 이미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더 많이 확보하려고 하고 더 많이 누리려고 하고 더 좋은 것을 가지려고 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이미 앞선 주제에서도 여러 번 언급되었지만 탐욕은 우상 숭배입니다. 매우 위험한 죄입니다. 성경의 가르침은 이렇습니다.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디모데전서 6장 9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3장 5절에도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곧 우상 숭배니라. 복음서에서도 한 부자 청년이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그 부자 청년에게 자신의 모든 재산을 나누어 주고 나를 따르라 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그 청년이 근심하여 돌아가는 장면이 있습니다. 영생을 바로 그 눈앞에 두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영생을 그 바로 눈앞에 두고서도 취하지 못했던 그 청년은 왜 그랬을까요? 돈에 대한 욕심이 있었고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버리고 싶지 않은 탐심 때문에 근심하여 돌아간 것입니다. 탐심에 빠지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보다 다른 그 무엇에 더 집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곧 우리의 우상이 되고 우상에 빠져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사랑하는 죄를 용납하지 못하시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점점 더 멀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탐욕에서 벗어나려는 이유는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가기 위함입니다. 탐욕을 벗어나기 위한 예수님의 가르침은 잃어버려라 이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5절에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우리가 탐욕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의 몸과 그리고 마음에 만족을 주는 것들을 그것이 작든 크든 상관없이 모두 잃어버려야 탐욕을 이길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가장 원하는 것에서 돌아서야만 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바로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아야만 합니다. 그래야 탐욕이 사라집니다. 음식에 대한 탐욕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음식에 대한 탐욕이 있다면 절제된 식사를 훈련해야 할 것입니다. 훈련의 방법으로 식사할 때 가장 먼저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저를 식탐에서 해방하셨습니다 라고 선포하며 진지하게 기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 기도를 주님이 들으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식사를 주장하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만약 우리가 잠자는 수면 욕구에 사로잡혀 있어서 기도의 시간을 희생하고 있다면 잠들기 전에 주님, 제가 정해진 시각에 잠에서 깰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하루 시간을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실 것이고 소원대로 아침 일찍 일어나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주님과 만나 대화하는 시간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우리 스스로 우리 삶의 주인이 되면 우리는 탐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 삶의 주인이 되시면 탐욕은 떠나가고 우리의 손과 발, 혀, 몸, 생각, 마음은 모두 다 하나님의 영광과 의를 드러내는데 사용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먹든지 마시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 우리의 전 존재를 주님께 내어드리는 기도와 함께 훈련을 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있는 것을 족한 줄로 아는 자족의 훈련을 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그 앞에 보면 디모데전서 6장 6절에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고 더 많은 봉급이나 더 많은 자유시간이나 휴가, 그리고 더 좋은 집, 더 고운 것, 더 좋은 음식을 탐내지 않는 그러한 마음과 삶으로 우리는 살아가야만 합니다. 물론 때를 따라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에는 감사하시며 그 모든 영광과 감사를 주님께 돌리시면 됩니다. 하늘의 영원한 것을 추구하고 주어진 것에 만족하며 감사의 삶을 살아가시면서 우리 안에 있는 탐욕을 버리고 주님께 어제보다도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친밀한 동행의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님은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셨습니다. 주님의 포기와 십자가의 희생과 사랑으로 인해서 자족함에서 샘솟는 주님의 기쁨이 우리의 것이 되었음으로 인해 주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희생하시겠다는 의지로 십자가를 지신 그 주님의 의지와 그 주님의 마음이 이제는 우리들의 마음이고 우리들의 의지임을 선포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탐욕의 더러운 굴레에서 해방시키시기 위해 갈보리 언덕에서 그 모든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탐욕의 힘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이제 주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는 단 하나의 소원, 바로 영원한 주님의 나라에 가는 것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원이 된 줄로 믿고 선포합니다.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실천하여 탐욕을 이기고 자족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그리고 영원한 것, 바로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사랑을 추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